자, 십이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제일 중요한 단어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감소하는 다항함수예요. 그러니까 현재 다항함수인데 최고차수는 말해줄 수 없다. 그쵸? 그러면서 이제 어떤 상수값을 줬어요. f prime 영. 자, 감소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f prime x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는 어떤 하나의 힌트를 주는 거야. 자, 근데 이 문제 잘 봐야 될 것은 문제 자체는 보기가 되게 쉬워 보이지만 막상 풀어보게 되는 입장에서는 좀 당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거는 뭐냐면 내가 구하는 값이 뭐지? 라고 물어봐요. 그럼 구하는 값이 뭐야? 바로 f prime 영이에요. 그쵸? 그러니까 현재 모든 기호는 요쪽 다 가야만 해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근데 첫 번째는 우리가 확인해 볼 것은 영을 한번 넣어봤어. 영 넣어주면 얼마 돼요? 영 되죠? 영 되죠. 다항함수니까 극한값이 곧 함수값이야. 그러면 여기가 바로 에프 영분의 에프 영 이렇게 되는 거야. 이렇게. 근데 이것이 우리가 알고 있는 f prime 영과 같아야 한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확인할 것은 뭐냐? 만약에 에프 영이 영이 아니라면 이렇게 되는 거야. 영이 아닐 수 있잖아. 그러면 어떻게 돼? 약분되겠지? 그러면 이것은 f prime 영 값이 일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값은 존재했지만 문제는 여기서 f prime x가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했어요. 그러니까 현재 이것은 설명이 될 수 없다. 잘못된 답이야 이렇게 되는 거고. 그렇다면 두 번째는 에프 영이라는 게 영일 수도 있지 않을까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그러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무슨 꼴? 바로 영분의 영 꼴이 되는구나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이렇게 확인해 놨고 그러면 이건 더 이상 쓸모가 없는 거야. 그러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, 여기는 에프엑스 더하기 육엑스. 그러면 이것이 f prime 영하고 무슨 관계가 있지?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살펴봤더니 우리가 유형의 맵에서 봤지만 요 기호를 한번 해석해 봐야 돼. 그러면 f prime 영하고 같은 게 뭐지? 라고 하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 마이너스 영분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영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. 자, 근데 여기서 에프 영이 뭘까라고 했더니 앞에서 에프 영이란 영이야 하게 됐어요. 아, 얘가 영이구나. 여기도 영이야. 그러면 이 설명은 바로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에프엑스, 나는 그것을 f prime 영으로 인식할 거야 라고 설명해 주는 거야. 바로 요걸 확인해 주는 게 이 문제의 하이라이트야. 그럼 요 모양을 맞춰와 이게 되는 거죠. 그렇다면 현재 왼쪽에서 요 x분의 에프엑스를 만들려니까 분모 분자를 똑같이 x로 나눠주세요. 그러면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이, 여기는 x분의 에프엑스 플러스 육 이게 되는 거죠.
자, 그랬을 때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요 limit가 합쳐지면서 이렇게 limit가 합쳐지면서 요 값이 바로 f prime 영이구나. 그렇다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바로 f prime 영 플러스 이분의 f prime 영 플러스 육 이렇게 정리를 해줄 수가 있다. 근데 그 값이 f prime 영과 같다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요거 푸시면 되는 거야. 그래서 마무리 해보면 f prime 영 플러스 육은 넘겨주는 순간 f prime 영 그것에 관한 제곱 플러스 이 f prime 영과 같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 f prime 영에 대한 제곱 플러스 f prime 영 마이너스 육은 영이다. 이 되겠죠. 그래서 인수분해 해주면 f prime 영 플러스 삼과 f prime 영 마이너스 이와 같다 설명해 줄 것이고, 그에 따라서 f prime 영이라는 값은 마이너스 삼하고 이가 된다. 이게 되는 거예요. 하지만 함수에서 감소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은 될 수 없고 바로 f prime 영은 마이너스 삼만 가능하다라고 설명할 수 있죠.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정답 몇 번이다? 바로 삼 번. 이렇게 답을 체크하시면 되는 거예요. 쉽지만 생각 외로 당황할 수 있는 문제니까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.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.